블랙홀닷컴.
여기는 카스카디아 초입의 클럽하우스로 진입해서 백을 내리고 올라가는 클럽하우스다. 저 안은 이집트의 파라오가 쫙 출구문을 열고 나갈 수 있도록 할 수 있게끔 굉장히 잘 촬영을 해놨다. 잘 만들어 놨다. 그래서 이 관련된 부분들을 지나고 나면 1층에서 체크인을 하고 클럽하우스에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쭉 올라가면 파라의 문을 지나서 스타트 하우스로 가게 된다. 스타트 하우스가 조금 전에 찍어서 보여드렸던 lake view가 좋은 그곳이다. 연결되는 곳이다. 오늘 눈이 와서 그런지 여기에 나와 있는 보지 못했던 나무가 딱 심겨져 있다. 굉장히 비싼 나무인 것 같다. 오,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클럽하우스는 정말 잘 지었다. 주차장은 우측으로 해서 백이 내리면 카트가 지나가는 곳이다. 이쪽이.